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업로드된 날로부터 딱 백 일 뒤 한려수도 약속의 땅 경상남도 통영시에서 아름다운 바닷길과 해저터널 라이딩을 함께하는 제일 회 통영 그란폰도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대회를 찾고 계셨던 분들, 낙타등을 좋아하시는 분들, 맨날 보는 산과 뜨거운 아스팔트만 있는 도로가 아닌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그 멋진 남해 바다를 끼고 라이딩을 할 수 있는 통영 그란폰도, 루나틱 사이클링이 미리 사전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침 통영시 트라이애슬론 광장에서 제일 회 통영 그란폰도가 시작됩니다. 그란폰도라는 이름답게 긴 거리를 레벨 등 자격 조건 없이 누구나 모든 레벨 선수들이 참여하고 함께 출발하며 서로 경쟁한다기보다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자전거인들의 축제 통영 그란폰도가 개최됩니다. 참가 접수는 팔월 십일일부터 아래 댓글과 더보기 설명에 있는 통영 그란폰도 접수 홈페이지에서 진행되며 참가비는 칠만 원, 총 거리 백 킬로미터, 획득고도 천팔백 미터, 크고 작은 육십 개의 오르막을 총 다섯 시간 삼십 분 안에 올라야 하는 결코 쉽지만은 않은 코스를 자랑합니다. 이게 거리 백 킬로미터라고 하면 굳이 통영까지 가서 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거리를 타러 가야 하겠나 싶겠지만 이 미칠 듯한 고각의 낙타등과 천팔백 미터의 획득고도가 합쳐지면 화천이나 철원 그 이상급으로 힘들어질 수도 있는 코스가 완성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낙타등을 좋아하신다, 서울에 살면서 주말마다 불은리 가서 라이딩하는 게 정말 재밌다, 몸무게 대비 파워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지만 몸이 가볍고 고각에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 테크닉이 어느 정도 받쳐줘서 다운힐의 위치 에너지를 다음 낙타등 오르막에 사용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만한 코스는 국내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 유일무이한 그란폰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국내 대부분의 그란폰도는 산에서 열립니다. 일 등급 uphill이 몇 개가 있는지, 코스 길이는 어떤지, 사실 평소에도 차량 통행이 거의 없어서 사전 답사를 다녀와도 평소에 동호인들과 투어를 다녀와도 가능할 정도로 대부분의 그란폰도는 산과 들, 아스팔트가 다입니다. 하지만 이번 통영 그란폰도는 국내에 몇 없는 바다 그란폰도인데요. 처음 시작 지점인 트라이애슬론 광장에서부터 바다가 보이며 제일 보급 지점, 이 보급 지점뿐만 아니라 마지막 피니시 지점까지 거의 모든 라이딩 중에 오른쪽으로 고개만 돌리면 멋진 바다와 섬의 조화가 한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육십 개의 크고 작은 낙타등을 극복해야만 이러한 멋진 경치도 눈에 담을 수 있긴 합니다. 낙타등의 천국답게 큰 uphill은 없지만 과속방지턱도 육십 개쯤 치이면 체력이 탈탈 털리는 건 당연한 결과, 오백 미터 평균 경사도 십일 퍼센트의 수월리 고개라든가 팔백 미터 평균 경사도 십삼 퍼센트의 척포마을 고개 등을 넘을 때며 앞이 깜깜해지고 와, 앞바퀴 뜰 것 같아 하는 부분도 종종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잊고 우리의 추억이 미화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 입이 벌어지는 절경을 마주하게 된다면 와, 통영까지 오기 잘했다 한마디가 절로 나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드립니다.
통영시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제일 회 통영 그란폰도. 제일 회라는 말이 뭔가 알 수 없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통영은 자전거 대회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이천십칠 년 제일 회 통영시장배 도로사이클 대회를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까지 이미 세 번이나 안전사고 없이 깔끔하게 대회를 운영해본 경험이 있고, 통영시 공무원과 경찰 그리고 대학병원에서도 인력을 동원하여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이 마무리되도록 힘쓴다고 하니 안심하고 그란폰도에 참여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란폰도에 참가 신청을 누를 때는 코스와 거리 등 라이딩 자체도 즐겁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콩고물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이번 그란폰도는 통영시에서 적자 감수하고 많은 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밥 먹으라고 주는 오천 원 지역 상품권은 당연하다 치고, 와, 타이틀 스폰서가 툴레가 붙어서 그런지 신형 툴레 Notus 백팩이 경품입니다. 이거 하나에 십삼만 원, 십오만 원 하는 가방이거든요. 캠핑이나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 퍼센트 인정하는 명품 브랜드 툴레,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십사 인치 피씨, 십육 인치 맥북까지도 들어가는 이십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 그리고 작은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지퍼형 내부 포켓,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부드럽고 견고한 수납이 가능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춘 이 백팩을 준다고 합니다. 팔월 십일일부터 참가 신청을 받고 총 참가 신청 인원은 천오백 명, 아마 오픈하자마자 첫날에 마감될 것이 뻔해 보입니다. 미리미리 참가 일정 확인해서 시간 비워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출발 지점인 통영시 트라이슬론 광장과 주변에는 충분한 주차 공간이 있어 보였고, 아침 일찍 출발하는 일정이다 보니 전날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관광이 발달된 도시답게 곳곳에 모텔과 펜션 또한 잘 갖춰져 있으니 전날 미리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통영 그란폰도 조직위원회 기술고문을 담당하고 계신 박종명 고문님의 말씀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종명입니다. 남해안 중심 도시이자 친환경 녹색도시 바다의 땅 통영에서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통영 그란폰도 대회를 개최함으로써 통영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관광자원을 홍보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따뜻한 통영시답게 겨울에도 자전거를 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스포츠, 경제 활성화, 자전거 동호회, 가족 단위 참가가 함께 어우러지는 멋진 자전거인들의 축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이더분들은 이번 제일 회 통영 그란폰도에 참여하셔서 바다의 땅 통영을 듬뿍 즐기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